자, 요 십 번 문제는 이제 동물의 체세포 X를 나타낸 것인데, 음, 유전자형이 large T small t래요. 근데 지금 이게 염색 분체 분리가 일어나는 거예요? 아니면은 상동 염색체 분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염색 분체.
그래서 염색 분체 분리죠, 그쵸? 염색 분체가 분리되기 때문에 여기는 large T 있어야 되고 여기는 이제 small t small t 이렇게 있어야겠죠? 그래서 X는 분열기, 지금 분열기 세포가 맞고요. 그, 라, 그 A에는 large T 있어야 되고 이 그 방추사가 결합하는 부분은 동원체라고 합니다. 동원체가 있는 거 맞죠? 예, 사 번 답이고요. 자, 그 다음에 지원기 다음 S기고 S기 다음은 지투기고 지투기 다음은 N기인데 지원기부터 해서 지투기까지가 간기죠. 그죠? 간기. 그래서 간기 때는 핵막이 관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S기 때도 핵막이 관찰이 되니까 기역 맞는 거고, 니은은 간기에 속한다 맞고요. 디귿은 세포에서 이가 염색체가 형성된다고 됐는데 여기 보면 체세포의 세포주기래. 생식세포 아니고, 그러니까 이 이가 염색체 형성되는 건 아니죠. 생식세포 분열할 때 이가 염색체 형성되는 거고, 감수 일 분열 전기 때 만들어져요. 그래서 전기, 중기, 이가 염색체는 감수 일 분열 전기나 중기, 중기 때까지도 보입니다. 후기가 될 때는 갈라지는 거니까 이가 염색체가. 자.